만우절 기념으로 바닐라 왕국과 국왕을 바꾼 다크카카오 왕국. 그 발칙한 장난이 홀리베리 쿠키와 골든치즈 쿠키의 귀에 들어오게 되는데,
<laughs> 이 나이에 만우절? <laughs> 나이값 못하긴.
자식들 재밌는 거 하네.
당장 우리도 하자. 컷!
사건의 발단.
골든치즈 왕국.
어이쿠, 조심, 조심, 조심. 어이쿠야, 몸도 짙을 만한 것들이 부지런하구나. 툭 닿으면 터질 것 같아서 움직이질 못하겠네. 건강한 것 빼면 시체인 우리 애들 보고 싶다.
올리베리님.
여긴 너무 작고 가녀려. 보고 싶다, 애들아.
한편 홀리베리 왕국.
베리 녀석 왕국치곤 꽤 하는구나. 걱정 말거라. 내가 홀리베리보다 더 부흥시켜줄 테니.
라고 했지만
내가 용가리 녀석한테
공물을 바치고 있다는 걸 들켰다간 그땐
반짝이는 것은 곧 것이니라.
좀 힘드네요.